안녕하세요, 킹라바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약 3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주 오랜만에 여러분들 카메라 앞에 또 이제 제 채널을 통해서 다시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요. 뭐 3주 정도 영상 활동을 좀 안 한 것 같아요. 촬영해 놓은 것들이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, 그리고 이렇게 3주 만에 다시 여러분들 앞에 좀 서게 됐는데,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잖아요. 많은 분들이 좀 아시고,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이 뭐 응원과 격려, 뭐 따뜻한 말씀을 좀 많이들 해주셔가지고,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큰 감동이었어요. 막 메일 보내주신 분들, 뭐 인스타로 이렇게 DM으로 연락이 오신 분들, 연락처 아는 분들이 막 전화도 <laughs> 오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많이 깜짝 놀랐고요. 그래서 이번 계기로 좀 더 열심히, 좀 더 착하게, 좀 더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야겠다라고 느끼는 저한테는 좀 뭐 길고도 짧은 3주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3주라는 시간은 이미 지나간 거고요. 지나간 동안 제가 영상 활동을 안 한 거지 제가 이렇게 그냥 다 내려놓고 쉰 거는 아니었고요. 이 3주가 저한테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주이기도 해가지고, 아 그래, 이번 기회에는 한 가지에 좀 집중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저는 지난 3주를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계셨는지 모르겠네요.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제 예상대로라면 월요일이 될 것 같은데, 저는 월요일날 오전 7시에 아마 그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것 같아요. 몇몇 친구들이랑 같이. 이게 왜냐면 지난 3개월, 지금으로부터 3개월 전에 그 중국에서 굉장히 큰 이벤트성 장타대회가 열린다라고 소식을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의 선수 한 명에게 그 초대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등록하고 이렇게 가게 되는데, 요번 장타대회는 중국에서 이제 굉장히 큰 장타대회가 열리는데 상금도 굉장히 크고요. 1등 상금이 억대예요. 근데 이제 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장소는 그 장소에서 열리는데, 미국의 장타 선수들과 유럽의 장타 선수들이 다 참여하고, 역시나 중국, 일본, 한국의 아시아권 장타 선수까지 다 모이는 그런 2018년에 아마 마지막 가장 큰 세계적인 장타 행사라 가지고 뭐 촬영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소식을 알게 된 지난 3개월 전부터 열심히 운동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많이 하고, 이제 그 시합 가기 지금 3주 전 동안 또 역시나 모든 활동까지도 좀 다 중단한 채로 집중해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요. 3개월의 과정이죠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 컨텐츠도 많이 좀 사실은 풍부하게 좀 많이 생긴 편입니다. 그러니까 운동으로도 접근할 수 있고요, 스윙으로도 접근할 수 있고, 마인드로도 좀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지난 3개월을 굉장히 좀 이렇게 집중해서 보냈으니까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차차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 것 같고요. 역시나 이런 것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것처럼 킹라바도 휴식기를 기준으로 이 뒤는 뭐 이렇게 좀 소소한 팁이나 아니면 외국의 유명한 선수나 아니면 혹할 만한 것들을 주제로 삼아서 앞으로 컨텐츠를 짠다기보다는요, 좀 제가 해본 것 위주로, 아무래도 서양 사람이나 이런 체형적인 데서 오는 그 차이가 좀 있으니까 그런 것보다는 제 경험을 토대로 조금 여러분들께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그 제 채널의 색깔이 조금은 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리고 뭐 운동했던 과정과 운동했던 그 방식, 그리고 뭐 연습과 훈련했던 이런 방식들을 아마 토대로 소개 영상들이 많이 아마 주를 좀 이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런 것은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는 부분은요, 지금 나간 영상에 댓글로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제가 그 부분도 괜찮은 컨텐츠가 될 수 있고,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여러분들께 그 전달해 줄 수 있다라면 물론 감안해서 제작해 가지고 역시나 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딱히 뭐 크게 <laughs> 더 할 얘기는 없고요. 사실 그 드라이버를 연습을 많이 했고, 역시나 좀 그 아이언과 숏게임이나 퍼터에는 좀 그렇게 집중할 수는 없었던 게 저도 조금은 아쉽지만, 그래도 드라이버 연습하면서 굉장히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된 게 있어서요. 이거는 차차 이제 메모해 놓은 것들을 차차 소개시켜 드릴 때 뭐 아마 괜찮은 좀 뭐 재밌게 보실 만한 것들이 충분히 몇 가지 사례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고요. 저는 아마 출국했다가 그 중국으로 가니까 아마 뭐 유튜브든 인스타든 다 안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준비해 가지고 다시 또 일주일경 뒤에 한국으로 귀국하니까요. 아마 영상 하나 이렇게 딱 던져놓고 딱 그 다음 일주일 뒤에 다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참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그냥 또 골프 클럽 이렇게 또 이제 처박아 두지 마시고요. 아마 이제 올 시즌 거의 끝났잖아요. 벌써 이제 끝내신 분들도 계신데 외부 활동은 좀 줄이더라도 실내에서 연습을 좀 더 하셔서 올해 아쉬웠던, 올 시즌 동안 아쉬웠던, 킹라바도 아쉬웠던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그 아쉬웠던 부분을 겨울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그 내년 시즌은 뭐 킹라바 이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킹라바 자체도 내년 시즌은 좀 더 업그레이드되는 모습을 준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일주일간 중국의 장타대회 다녀오고요. 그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킹라바였습니다.